통독큐티 레위기 11장에서 15장 성결한 삶 묵상. 이스라엘 자손은 짐승과 어류와 조류와 곤충과 기는 것에 대하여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해야 했다. 여인은 출산 후에 남자인 경우 이레 동안 부정하며 33일을 지나서 번제와 속죄제의 정결례식을 해야 하며 여자인 경우 두 이레 동안 부정하며 66일을 지나서 번제와 속죄제의 정결례식을 행해야 한다. 제사장은 나병과 피부병을 진찰하여 판단했다. 나병 환자는 부정하여 진영 밖에서 홀로 살아야 했다. 나병 환자의 정결규례는 제사장이 진영 밖에서 진찰하고 나았으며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몸을 씻고서 진영의 장막 밖에서 이레를 머물다가 여덟째 날에는 속건제와 속죄제와 번제와 소제를 드리는 정결례식을 행하였다. 몸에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는 부정하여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는 정결례식을 행해야 했다. 이러한 부정 가운데 있는 자는 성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부정한 것은 곧 죄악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거룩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자손은 부정한 것에서 떠나서 거룩함을 유지해야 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생활 속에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사에 거룩한 생활을 하도록 훈련하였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구약의 규례에 매일 필요는 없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정과 죄악에서 떠나 거룩한 삶을 추구하도록 날마다 힘써야 할 것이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생활 속에서 거룩한 산제사를 드려야 함을 로마서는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야고보서는 위로부터 난 지혜를 말하면서 첫째로 성결을 언급하고 있으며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을 품은 자가 성결하지 못한 자임을 경고하고 있다. 머리에 관을 쓴 제사장의 이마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가 있었는데 이는 성결이 하나님 앞에 소중한 덕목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통독큐티 레위기 16장 대속죄일 묵상. 하나님의 성막의 지성소에는 아무 때나 들어가면 죽음에 이르게 된다. 오직 이곳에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다. 대제사장 아론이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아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숫양을 번제제물로 삼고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세마포 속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를 세마포 띠를 메고 세마포 관을 써야 했다. 이스라엘 자손의 중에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한 염소 두 마리 중 하나는 여호와를 위하여 잡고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대제사장의 양손으로 안수하여 죄를 정한 후에 산채로 광야로 보내어진다. 피를 흘리는 한 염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표하며 광야로 보내진 염소는 이스라엘의 죄를 멀리 완전히 속죄한다는 의미를 예표하고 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여호와 앞에서 향로를 가져다가 분향하여 연기로 속죄소를 가려서 대제사장의 죽음을 예방해야 했다. 대제사장 숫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와 성소와 제단을 성결하게 하였다. 대속죄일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서 일곱째 달 10일에 영원히 지키는 규례였다. 이날은 이스라엘의 모든 데가 속죄되어 정결케 되는 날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스스로 괴롭게 하여 금식하는 날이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는 것이다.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숫송아지가 피를 흘리고 염소가 피를 흘려야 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죄를 지은 사람이 죽은 것이 아니라 소나 염소나 양이 죽는다는 사실이다. 아사셀 염소는 이스라엘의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지고 광야로 갔다. 이는 대속의 원리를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주신 것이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하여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대제사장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옷을 입어야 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는 자는 의인이 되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